뭐 경기가 나빠서 막 이런 얘기들 하는데 아니에요.
음. 아.
양극화 때문에.
양극화.
예.
네.
근데 그 양극화를 더 심화시키는 게 사실은 이 빅데이터예요.
그러겠네요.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가면서 좀 제가 살짝 무섭다라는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
근데 누군가는 지금 우리 교수님의 강의나 우리 교수님의 도움으로 지금 누군가는 이런 적극적인 행위를 한다라는 거는 반대로 보면 누군가는 지금 그만큼 지금 뺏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예.
이게 이제 아주 공공연하게 이런 걸 가르쳐야 되는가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고민을 하는 게 그 부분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걸 긍정적으로 하기 위한 노력은 하지만 근데 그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음. <clears throat> 네. 근데 이건 저도 이제 저는 이제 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의사결정을 저는 이제 데이터로 하잖아요.
예.
저도 이걸 누군가한테 이제 전파하고 알리고 있는데 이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잖아요. 또 예를 들어서 교수님도 뭐 강의나 여러 가지 누구는 오지 마세요 이렇게는 안 하고 있잖아요.
그거는 못하는 거죠.
그렇죠. 결국에는 이거는 또 본인이 결국은 선택을 하는 거고. 근데 분명한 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부동산 매수에 대한 의사결정이 되었건 이런 상권 분석이 되고 이제는 정말 이제 우리가 챗GPT 때문에 지금 난리잖아요.
예.
근데 그만큼 이제는 테크 기술이 영향을 미치는 게 너무 커지고 있잖아요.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사실은 요즘 고민이 많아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때요?
네.
부동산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양극화되고 있죠.
맞습니다.
지금 웬만한 데 가면 상가 공실이 예, 중심이건 뭐건 다 난리죠.
그렇죠. 예. 맞아요.
이게 왜 그런 겁니까? 여러분, 이건 뭐 경기가 나빠서 막 이런 얘기들 하는데 아니에요.
네. 음. 아.
양극화 때문에.
양극화.
예.
네.
근데 그 양극화를 더 심화시키는 게 사실은 이 빅데이터예요.
그러겠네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런 걸 일반인이 알 수가 없었어요.
네. 알 수 없죠.
그리고 공부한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판단할 수 없었어요.
네. 음. 그쵸.
그냥 뭔가 좋은 정보 있으면 그걸로 투자해 보는 거고, 야, 저기 뜬대.
네.
뭐 또 저 기업이 뭐가 뭐 개발했대.
아. 네.
그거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내가 우리 안방처럼 다 들여다보면서 소비자, 그다음에 경쟁자, 이런 분석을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이 왜 성공하는지, 거기가 왜 뜨는지, 이 예측 변수들을, 독립 변수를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와.
그러니까 그걸 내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그걸, 야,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구나.
네.
소비자들이 지금 이런 소비 행동을 하고 있고 거기에 어떤 경쟁자가 어떻게 하고 있구나.
음. 네. 아.
그럼 얘는 무조건 뜨겠구나. 그럼 나도 거기에 올라타야지.
음. 그렇죠. 올라타야죠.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저 같은 분석 능력이 더 생기면 내가 주도적으로 그걸 만드는 사람도 생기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로섬 게임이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네. 네.
제주도 제가 재밌는 이슈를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 제2공항이 생긴다 그래요.
맞아요.
근데 제2공항을 어디다 만든답니까?
안 네.
지금 제주시에다는 못 만들잖아요.
어디 그렇죠.
예.
네.
자, 만들었어요.
네.
어떻게 될까요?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거 저 같은 상권 분석 관점에서 보면 이거 되게 할 말이 많은 거예요.
네. 아.
지금 제주도에서 반대하고 있죠.
이게 지금 뭐 계획은 지금 뭐 발표했지만 이게 실제로 진행되고 있진 않잖아요.
지금 이제 싸우고 있는 거죠.
아.
근데 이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반대하는 분은 왜 반대하는 건지, 찬성하는 사람은 왜 찬성하는 건지.
네. 근데
근데 제3자 입장에서 보실 땐 지금 제주도에 공항이 생기는 게 좋아요, 안 생기는 게?
제주도에 공항이 생기게 되면 이제 어찌 됐건 이제 수요가 분산이 좀 되겠죠? 이쪽 공항에서도 내리고 이쪽 공항도 이용하고. 근데 어찌 됐건 제주도에 비행기 타고 올 수 있는 총량이 늘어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예를 들면 반대하는 분은 이럴 수 있죠.
네. 네.
야, 여기에만 지금 우리가 혼자 다 먹고 있는데 저기 생기면
아. 공항 근처에 계신 분들은 반대가 심하겠군요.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사실은 여기가 제2공항이 생기면 더 살아날 수도 있다는 걸 모르시는 거죠.
음. 네. 네.
예를 들면.
그쵸.
자, 그런데 그건 제주도 또 입장이고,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네. 네. 아 네. 아니 뭐 편하게 네.
<laughs> 우리나라 전체로 보면 저는 반대예요.
네. 아. 그러네요. 아까 얘기해 주신 제로섬게임.
만약에 여기가 또 생겨서 2천만 명이 간다고 생각해요.
네.
다른 관광지는,
음.
아, 이거 되게 위험한 얘기인데, 저 그런 것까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요. 충분히 이제 근데 인제 생각해 볼 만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 개인 입장에서 놓고 보면 제주도에 공항이 또 하나 생긴다고 해서 제가 제주도를 1 번 갈 걸 2 번 가고 3 번 갈 거냐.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제주도가 이렇게 뜨게 된 배경이 뭡니까? 저가 항공 때문에.
아.
저가 항공사가 생기고 그게 늘어나니까 사람들이 낮은 비용으로 갈 수 있게 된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근데 그게 그럼 수요가 1,000만에서 끝날 것이냐?
네.
비행기가 2천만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룸을 만들어주면 2천만 명이 갈 것이냐?
음. 네. 음. 네.
그리고 그게 국내로만 채워질 거냐 해외로 채워질 거냐?
네. 음. 그렇죠.
사실은 되게 복잡다단한 여기 알고리즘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 네.
근데 그건 어떻게 되겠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인들은 뭐 그거 생기면 나눠 먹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정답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하지만 분석을 해보면 지금 수요와 공급을 계산해보면 답이 나와요.
음. 네.
이 니즈, 가고 싶어.
음. 아.
근데 못 가는 게 있는 건지.
아 그러네. 아 그런 것까지 분석이 아.
그래서 제가 예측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이게 그냥 만들어 놓고 까보니까 늘어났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아. 음. 그렇죠.
저는 까기 전에 이미 아, 여기는 수요가 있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공급이 안 되는 거야. 그럼 공급을 늘리면 수요를 먹을 수 있어.
음. 그렇죠. 맞아요.
대신에 그렇게 되면 다른 지역의 관광객이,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아까 맞아요.
음. 네.
이거 갑자기 공항 생겼다고 한 번 갈 걸 두 번 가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네. 네. 네네.
예, 물론 근데 그것도 생기죠.
네.
왜냐하면 지금은 막 항공기 값이 요즘 10만 원, 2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렇죠. 음. 아 네.
코로나 때 어땠습니까?
아 그쵸. 뭐 거의 뭐 네.
막, 예, 거의 KTX보다 싸잖아요.
네.
그러면 강원도로 갈 사람이 이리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겠네요.
한 번은 강원도 가고 한 번은 제주도 가던 사람이 두 번 다 제주도로 갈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상권을 보자는 거죠.
음.
그리고 그러면 일로 사람이 몰리니까 제주도는 제주공항 근처는 피해를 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라는 얘기죠.
네. 음. 음. 네. 음. 네.
수요 공급을 잘 예측하면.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이것 때문에 또 못 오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네.
내국인이 너무 많으니까. 네.
그렇죠. 음.
우리나라 전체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야.
그래서 어디가 유입이 더 많고 어디가 유출이 더 많냐.
음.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네네.
서울은 아무리 인구를 줄여도요, 이 줄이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음.
결국은 여기 와서 다 소비한다는 거거든요.
아 네.
어떤 지역엔 막 보내잖아요, 사람들을.
네. 네. 그렇죠.
막 기업 이전하고.
맞습니다.
그런다고 거기서 상권이 살까요?
또 그게 쉽진 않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걸 만드는 게 사람을 거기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권 관점에서 거기서 소비하게 만드는 머천다이징이 먼저 돼야 되는데 정확히 분석이 안 돼요.
음. 아. 음. 음. 네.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요건 이제 전체적인 관점으로 제가 보는 거고요.
네. 네.
요거는 이제 개별 점포들을 제가 이렇게 제 제자들의 점포, 실험이라 그러면 안 되겠다.
음. 네. 네. 네.
예, 테스트용이죠.
네네.
그래서 이 제자들의 점포들이 지금 매출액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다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매출액 그래프거든요.
아 네.
이게 지금 최근 30일.
음.
이 최근 30일 지금 요즘 되게 불경기라고 막 매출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네네.
이 점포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이렇게 출렁출렁하면서 네.
그죠? 예. 이게 이제 쉬는 날도 다 보이죠. 아, 언제 쉬는구나.
음. 아 네.
아, 언제가 대박 나는구나.
아.
어떤 날은 그냥 평균 매출을 하는구나.
네.
추세적으로는 상승하고 있구나.
음.
이게 지금 최근 30일이고요.
네.
이건 이제 12주.
아.
이게 한 주가 지금 아직 다 안 끝난 거라.
네네.
이렇게 보시면 12주, 16주, 10, 최근이고 요건 전년 동기 대비.
어 네. 네. 파란색이고 빨간색인데 예. 아 네네.
그래서 이렇게 매출액을 디테일하게
음. 네. 아.
다 분석을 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죠.
네. 아.
그래서 이걸 신규 고객, 고정 고객, 그다음에 주별, 시간대별 이런 걸 다 분석을 하고 또 여기 보시면 더 재밌는 거 나와요.
네. 음. 아. 음. 요거는 뭔가요?
여기 보시면 예, 요 파란 그래프는 매출액 그래프예요.
매출액? 예. 네네.
요 오렌지색 그래프는 이 점포에 제가 이제 브랜드 키워드라는 명칭을 붙여놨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제가 좀 안경을 쓰고 갈게요.
음. 아 네네. 거의 비슷한데요?
그쵸?
네.
요게 지금 최근 30일로 본 거거든요.
네. 네.
최근 30일인데도 이 집이 매출액과 이 브랜드 키워드의 상관관계가 88이에요.
네. 음. 0. 와 그럼 거의 뭐 같은 거죠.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 밑엔 요건 상권 키워드입니다.
네. 아 네.
강릉 맛집과도 0.78이에요.
음. 그러네요. 아.
그 다음엔 업종 키워드입니다.
네.
이 집이 막국수집이에요.
음.
0.8이에요. 그럼 뭡니까?
아. 음.
그래서 지금 이 집이 보면 매출이 아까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네네.
어떻게 상승하게 만든 걸까요?
아, 그럼 결국에는 아까 교수님께서 얘기하신 게 오프라인이 있고 온라인이 있는데 온라인 상권, 그럼 온라인 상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할 수 있게끔 만들면 결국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잘 되는 거잖아요.
매출을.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점포가 엄청나게 외진 곳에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성수기와 비수기의 매출차가 상당히 큰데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분석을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막수기니까. 네. 네.
아주 땅을 싸게 산대죠. 근데 외지니까.
외지였으니까. 그렇죠.
네. 거기다 비수기 때는 안 되고 성수기 때만 잘 되는데 비수기에도 잘 돼요.
네.
이제는.
아, 그래요?
비수기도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거니까 전년 동기 대비로 보면 2년, 3년 전까지 다 비교를 해보면 지금이 전년과 비교했을 때 코로나 전과도 비교해도 거의 2배가 매출이 올랐어요.
음. 네. 네. 와. 아. 네.
비수기에.
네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될까요? 계속 그러면 나중에 이 성수기 매출액을 비수기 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음. 그러니깐요.
그럼 이게 땅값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아. 전반적인 추세가 지금 그러니까 보니까 좀 날씨가 싸늘해지면 매출이 줄어들고 더울 때 매출이 많이 올라가는데 근데 그게 이제 전년 대비해서 훨씬 더 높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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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금, 예, 이게 지금, 예, 여름이고 이게 이제 겨울이잖아요.
예. 아. 아.
근데 겨울도 이제 올릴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네. 아.
성수기만큼.
결국에는 또 이런 온라인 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온라인 상권 분석이 사실은 중요도가 갈수록 커지고 있고, 그리고 그걸 설명할 수 있는 빅데이터의 중요도가 갈수록 커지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렇죠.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옛날엔 제가 이런 농담을 합니다.
네. 네.
옛날엔 어차피 다 몰라.
네. 아, 그렇죠.
똑똑해도 모르고 멍청이도 몰라요.
네. 네네.
그죠?
네.
근데 요즘은 똑똑하면 다 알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옛날엔, 예를 들면 옛날에는 이게 우리가 이런 분석을 해보면 정규 분포를 그립니다.
네. 음.
그쵸?
네.
근데 요즘은 U자가 나와요.
완전히 양극화.
네, 근데 이게 U자를 넘어서 가지고 이제 완전 긴 꼬리가 돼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소수가 시장을 다 먹어요.
아.
왜? 이런 분석이 되니까.
음. 너무 중요한 내용이네요. 자, 그러면 굉장히 이제 흥미진진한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깊이 있는 이 상권 분석 이걸 좀 알아가고 싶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교수님?
아, 이것까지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나 다 털리는 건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라면 이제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야, 교수님한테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상권 분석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먼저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뭘 공부해야 될지를 아실 수 있게 돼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상권 분석은 부동산도 당연히 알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저는 상권 분석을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그렇죠.
요즘은 마케팅 리서치다.
음. 아.
즉 마케팅 리서치가 뭡니까?
음.
저기 내가 매출을 올려.
네.
매출을 올리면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
그렇죠.
그럼 매출을 올리려면 뭘 해야 되죠?
음.
그래서 분석을 해야 되는 게 부동산적인 관점의 분석도 필요하지만 소비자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네. 음. 아.
근데 사실은 이 소비자들이 옛날에 소비자 분석이 너무 어려웠어요.
음. 네.
리서치 기업이 아니면 못해요.
그렇죠.
그렇죠?
데이터도 없었고.
예.
네.
근데 요즘은 어때요?
다 있죠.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비한 데이터도 있죠.
음.
소비하고 싶어하는 데이터도 있죠.
그렇죠.
다 분석되잖아요. 두 번째, 경쟁자, 사업자.
네. 음.
사업자 분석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예, 그렇죠.
지금 다른 데는 어떤지, 다른 지역은 어떤지.
예, 누가 많이 버는지, 어디서 많이 버는지, 뭘로 많이 버는지, 왜 소비자가 그걸 좋아하는지, 이 업체들 정보 다.
음. <clears throat> 아. 음.
이게 경쟁자 분석이에요. 생각해 보시죠.
아.
그러면 소비자 다 알죠?
네.
경쟁자 다 알죠? 그럼 누구만 알면 되죠? 마지막에 나만 알면 되잖아요.
나만 알면 그렇죠.
지피지. 그걸 분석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음. 네.
이걸 분석할 수 있는 걸 제가 지금 빅데이터하고 이런 온라인 마케팅이니 뭐 이런 걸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아까 슬쩍 말씀드렸는데 머천다이징, 이 산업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음.
그러면 사람들이 소비하는 걸 나누어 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네.
외식업, 소매업, 서비스업.
네. 네. 아.
이걸 100이라고 했을 때 4, 3, 3입니다.
네. 네. 아. 네.
외식업으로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걸로 40% 써요.
네. 아. 진짜 많이 쓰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사는 라이프 스타일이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음.
소매업은 왜 이렇게 되냐면 소매업은 근데 비중이 자꾸 줄어들어갑니다.
네.
근데 돈을 쓰는 게 줄어들어가는 건 아닌데 얘가 오프라인 중심에서 온라인으로 넘어가고 서비스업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아 네. 음. 음.
얘는 소매업만큼 줄진 않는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따로따로 소비할까요?
네. 네.
같이 소비하려고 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이걸 다 다른 지역에 가서 따로따로 소비하려고 하는 경향이 그렇죠.
음. 같은 지역에서 하겠죠, 당연히.
그게 훨씬 좋겠죠.
예. 예. 따로따로 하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불편하잖아요.
예.
특히 이제 외지 놀러 가면 더 불편하죠.
그렇죠. 예.
그럼 이거에 사람들이 오게 만드는 소위 앵커.
음. 음. 아.
저희가 이제 그걸 앵커, 뭐 업종, 앵커 시설 또는 앵커 지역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음. 음. 네. 아. 네.
제주도 가면 제주도를 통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서 어딘가를 가죠.
맞아요.
그럼 그 제주도를 오게 만드는 앵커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음. 아 네네. 음.
그게 이제 지역 좁혀 들어가면 나중에 마지막엔 그게 식당이 됩니다.
네. 아. 그렇죠. 하죠. 저 같은 경우도 어디를 가면은 일단 맛집 검색부터 또 하니까.
그렇죠. 그게 외식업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외식업이라고 하는 그 산업을 이해하면 상권이 다른 사람들보다 이해도가 엄청 높아지시고요.
네. 음. 네. 아.
또 두 번째, 사실은 여러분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저는 이렇게 제가 외식 경영을 하게 된 게 저도 IT 사업을 했었는데 제가 외식 경영으로 20년 전에 이 갈아탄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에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결국은 모든 산업을 리드해 나가고 거기다가 큰 자본을 들이지 않으면서도 가장 많이 투자할 수 있고, 그러니까 외식업을 식당 창업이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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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저는 요즘 어떻게 가르치냐, 외식업이 가장 좋은 투자다.
아.
그렇지 않나요?
네.
자, 아파트 사는 것과 상가를 사는 것과 땅을 사는 것과 외식업에 투자하는 것과 이게 다 투자입니다.
네. 네. 음.
똑같은 투자 대안입니다.
그렇죠. 투자죠.
일본의 같은 경우는요, 중소업체들이 어디다 투자를 제일 많이 하는 줄 아세요?
네. 네.
음식점 프랜차이즈 가맹점에 투자를 엄청나게 합니다.
아, 그래요.
왜? 가장 안전하면서 롱런하면서 수익률도 높다는 거예요.
음. 아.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상권 분석이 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가 조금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젊은 분들은 꼭 이걸 아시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10년 후에 우리나라 아무리 인구가 줄고 경기가 나빠져도 이거는 안 줍니다.
네. 음. 아. 음. 그렇죠. 그럼 인간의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욕구잖아요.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아, 그럼요. 우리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네. 네.
120조, 30조, 40조나 되는 시장이 대한민국에서 단일 시장으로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러니깐요. 네. 없죠.
없습니다.
네.
개인 입장에선 처음엔 큰 투자도 필요 없어요.
네. 네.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이게 쭉쭉쭉 늘려나가는데 제가 제 제자들이나 이런 친구들 보면 정말 무서워요.
아, 네. 아. 네.
요즘. 막 거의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막 몇 년 사이에 막 몇백억씩 하고 이러니까.
어. 야, 막 어우.
그리고
너무 흐뭇하시겠어요. 제자분들이 이렇게 또 바쁘 네.
그런 분들 보면 좀 무섭기도 해요.
<laughs> 네.
<laughs> 능력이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저도 이제 우리 대표님이 만드시는 그런 시스템들을 계속 보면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제 이런 게 너무 좋아지니까 시장이 다 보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럼요. 맞습니다. 저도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어느 지역에 아파트를 사면 위험한지, 어디가 좋은지 이런 것들이 다 눈에 보이거든요. 정말 이제는 정말 이 테크 기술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게 갈수록 커져 가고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들 때문에 누군가는 이걸 잘 활용을 해서 양극화에 좋은 쪽으로 가고 있지만 대다수는 또 모르면, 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이제는 공부를 해야 될 시기일 것 같고요.
모릅니다.
자, 그럼 우리 교수님한테 이제 공부를 좀 배우고 싶다. 그럼 우리 그런 것들을 보통 어디에서 이렇게 저희가 신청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하도 많이 하고도 있고 제 네이버에서 김영갑 교수라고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에 계속 공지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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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또 유튜브 채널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네.
제 김영갑 교수라고 검색하시면 유튜브에서 제 채널 있으시니까 제가 종종 거기다 또 이런 좋은 정보도 올리니까 그 참고하시면 제가 언제 어디서 뭐 하는지 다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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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 상권 분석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김영갑 교수님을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말 오셔서 너무 이제 중요한 인사이트가 담긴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도 또 한번 기회가 되면은 또 실전 사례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어디에 어떤 지역에 어떤 아파트를 투자하면 좋으실지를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